애들 산다. 욕심 부리지 말자.
이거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이거 드리블하면 잡을 수 있어.
그거만 하고 끝내자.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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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자.
아니 아니야 삼 대 이야 삼 대 이야.
아니, 아니, 애들, 애들 오는 거
아니 이제 애들 살아났어. 애쉬 온다.
아 오케이 빼 빼 빼 빼.
아니야? 걔 하지 말라고 했잖아.
아니 우리가 도망가려고 그랬어.
내가 하지 말라고 했잖아.
근데 아이고 오공이가 저기서.
조용히 해! 아니.
아, 반갑습니다 두 분. 저는 철면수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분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자나때 아, 아, 선생님
아, 그만해 뭐 해야 개시.
말씀해주세요.
계십시오.
말씀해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 참.
이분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자나떼에서 무려 우승을 두 번 하신 최고의 정글러.
아이 안 그래도 돼.
이분이 팀으로만 있다면 우승을 가져갈 수 있는 바로 철면수심님이십니다.
어. 박수, 박수.
아이 참.
아,
아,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
아, 아, 한 가지 빠진 게 있는데
설명선생님.
네.
엠브이피도. 예.
아,
아, 엠브이피까지.
<laughs> 아, 예.
아 맞네. 제가
지난 시즌 따효니와 같은 팀에서 우승을.
아마 팀 게임 면에서는 철수 형이 훨씬 잘할 거야.
반갑습니다.
음.
아, 아이고.
오, 좋아, 좋아.
근데 보해가 다리우스 못하는 것도 아니니까. 아 탱도 되고 탱도 되고 그치.
그건 맞지. 그건 맞, 어, 보여주나요? 보여주나?
약간 퓨어 탱을 원하는 거 아니야.
나?
아 이거 절대 안 줘.
응, 응, 응.
절대 안 줘.
보여주나?
와, 네 대 박았어.
아, 까비.
아, 바로 돈 텐데?
너 집도 못 가. 때문에.
와, 개빡돌아 진짜.
텔 타고 와야 돼. 텔 타고 와야 되는데 저마예요.
텔, 제 텔 아니야.
예. 네.
와.
다리우스 한 번 진 걸로 밀리지 않아. 아직 나에게 주도권이 있어. 마지막 주도권.
<laughs> Top 보자. Top 구경하자. 탑, 탑, 탑.
보여주나? 보여주나? 이렐리아 한번 봐야겠다.
빨리가 이동 업글하게.
오!
컷.
오, 아, 나이스.
와, 역시 탑.
오, 한 번의 기회.
농락하는 거지, 이제 팀 잡는.
그거 하고 지금 대치, 대치하시다가 상대 빠지면 바로 붙으세요.
여기 여기 영감이 영감이 여기 여기 왔어?
아, 아, 아니, 삼 인공가 보여서 싹 썼는데 나한테.
온다. 이제 오세요. 그쪽.
가는 중, 가는 중.
애쉬
나 궁
잠깐만, 이거 싸우면 안 되는데,
궁 있어.
없어.
나 궁이 없어서? 우리, 쟤,
오케이.
나 궁 없다?
나이스.
싸워야 돼.
알아야 돼?
나 살았어.
몰라, 일단 밀게 그냥.
오!
나이스.
와, 이거 방금 진짜 좋았다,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확인. 여기까지 전력 먹을게요.
캐틀 맞춰놓으면
네.
이거 가자, 가자. 나 뒤, 뒤에서 텔 탈게.
어, 여런, 여런 거 위에. 여런 거 위에.
풍고.
아무나, 아무나 맞춰도 됨. 나 됐다.
박았다.
간다? 나 간다?
너무 잘 맞추지.
박았다.
오케이.
다 발라놨어.
아다리 레전드.
어, 간다.
테란 내가 봐줄게.
팀 봐줘.
가자. 여기 원딜, 원딜 지키기, 원딜 지키기.
그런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 자식들. 잠깐만.
트림, 트림 볼게요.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아이고 잠깐만. 이거 뭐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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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얘 미, 이런.
까비.
오케이, 잡았어.
아니 생각보다 빨리 오는데 이게?
아, 이렐이 되게 세네.
야 이거 저 온다,
잠깐만.
트림
떼온다, 떼온다, 떼온다.
아니, 그 뭐지?
노궁.
쭉 빼? 빼, 쭉 빼.
오, 너무.
그것은 어쩔 수 없다.
어, 어,
줘야 된다.
갖고 자.
어, 어, 어.
아, 나 이거 포지션 못 맞았다.
줘야 해. 어, 뭐야.
여기로 갔었어야 되는데.
잠깐만 잡을만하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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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뒤에, 뒤에. 아, 이래 왔다. 뒤에 이랬다. 야, 다리야, 뒤에 이랬다. 아,
안 돼!
여기.
나오면 죽어. 나오면. 이거 이것도 위험해.
케이틀린?
다리야.
네.
갔다 그냥 먹으면 돼. 너가 뽑아서.
이거 어로 같은데?
어! 나이스.
케이틀, 아이고.
아, 찐답이요, 찐답이요.
나비요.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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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트린다 까비.
다음이 문제다, 다음이. 다 어디 갔어?
안 돼!
보지.
고맙습니다, 선생님.
이제 다 죽어.
아이, 아쉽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내 핑아 뭐지?
여기 사람?
갑니다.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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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여기 르블랑 르블랑. 어, 욕 먹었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먹었다. 용서하지 마. 이거 용서하지 마. 이거 용서하지 마. 그냥 보내주지 마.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쟤를
우리가 인원 더 많아.
맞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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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가 인원 더 많음. 우리가 인원 더 많음. 어?
어, 없어졌는데?
들어가, 들어가.
아닌가?
아, 없어.
아, 아니야, 맞아줄게.
한 대만 더. 나이스. 뒤에 뒤에 아래 아.
르블랑.
거기까지 거기까지 제이슨 놈 제이슨 놈 너무 길게 가면 파이돔 파이돔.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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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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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나 없어, 나 없어.
나비.
저기, 우리, 아, 이거 남이
잠깐만.
아니, 의문 갖지 말아줘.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의문 갖지 말아줘. 의문 가질 거면 오더해, 그냥.
진짜 몰라.
나 오더 안 할 테니까. 어.
안 할래.
아니, 의문 갖지 말아줘, 그러면.
최대한 주는 느낌으로 할게요 일단.
우리 미드 들어가.
어, 이거 위험하겠는데?
아,
아칼리?
뭐야 뭐야 뭐야.
아칼리 뭐야? 아칼리 뭐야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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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쭉 빼, 쭉 빼, 쭉 빼.
나 밑에 있어.
어, 뭐야. 아, 나 뭐하냐? 아니, 아칼리님, 뭐하세요?
이거 봐도, 아니, 베인 잠깐만, 베인 괜찮아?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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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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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 르블랑 간다, 거기 르블랑 간다.
뒤에 제이스도 튀어야 될 것 같아.
나 이거 못 가는데?
튀어야 될 것 같아.
안돼 내 내. 와.
오!
야 이게 나이스 컷. 으아.
어, 뭐야?
됐어. 뭐야 뭐야. 답이었어. 와.
오케이.
죽었다. 어차피 죽일 때야.
아, 근데 진짜로, 진짜로, 근데 진짜 정말로 그냥 얘기 한번 하는데 우리 정글 진짜 개 힘들겠는데, 게임할 때? 아니, 나 진짜 나 지금 내가 정글 하면서 느끼고 있는데, 야, 우리, 우리 그, 부처였네, 우리 정글러가. 어?
어떤 부분이 힘들어?
<laughs> 젠부.
나 혼자 준비를.
르블랑 아래.
오공이 또 죽을 것 같은데?
오.
어?
일단 저만 빠졌어.
너무 세다.
오케이.
아니 저마랑 왜 목숨이랑 바꿔요 계속. <laughs> 아니.
그냥 생각보다 더 무력한 걸요? 가라 칼리 너로 그냥
어 뭐야
아, 근데
가라.
뭐야.
진짜 자연스럽게 들어오네.
아 미안. 아 아래 보다가 아 나도.
아니, 뭘, 왜 죽었어 또? 아니, 자기가 죽는 건 뭐 착한 죽음이야?
아, 잠깐만.
어?
날 혼내줘.
제이스.
날
세트
하긴 저거 제이스.
질타해줘.
미치겠다. 아, 코치님이 필요해.
오.
미안합니다. 저는 교환도 되지 않았네요. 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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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려.
여기로.
이제 애들 산다.
가만히 가만.
욕심 부리지 말자.
어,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이거 무조건 하면 잡을 수 있어.
그거만 하고 끝내자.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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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자.
아니 아니야 삼 대 이야 삼 대 이야.
아니, 아니, 애들,
아니, 이제 애들 살아나서 제이스 온다.
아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애들 오는 거 아니야? 데, 데이트 텔 있는 거
재정비하고, 재정비하고 바론 시야 먹자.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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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아니, 이거 가짠가? 어, 왜 가만히 있어?
분신이 그거.
망했네.
<laughs>
하지 말라고 했잖아.
아니 우리가 도망가려고 그랬어.
내가 가지 말라고 했잖아.
근데 아니 그 오공이가 저기서
조용히 해! 아니, 안 갔으면 됐잖아. 뭘 변명하고 있어, 지금.
아니 오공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냥 얘기하지 말라고.
<clears throat> 즐거워, 즐거워.
바론, 바론, 바론 먹은 걸로 뭐 좀 밀었으면 좋겠는데.
어, 세 명? 세 명?
아니야.
아 각이야 각이야 알았어.
아, 갈래? 야, 가자.
아, 잠깐만.
맞음?
가자.
좀 거리가 있긴 함.
난 모르겠다.
무조건이지, 무조건이지, 무조건이지.
베인, 베인.
모르가나 잡고, 나이스.
여기 너무 길어 미친.
오케이, 좋았어.
어.
자, 이건 각 봐주세요.
이즈리얼.
네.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칼리
미드
우리 아칼리 왜
왜 들어갔어? 왜
얘기했죠?
아까부터, 아까부터 계속 들어갈까?
들어갔어 또?
너무 좋아요. 그런 플레이 계속해주세요.
오케이. 이거 지켜줘야 돼. 됐어, 빠지고 욕먹자.
생각이 별로긴 한데.
빠지고 욕먹자.
온다, 바이 온다, 바이 온다. 오,
바이 나이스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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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라미님 대박.
바이 노플?
바이 나이스 바이 나이스 바이 나이스.
어, 라미님 대박인데, 방금? 오, 너무 아프다.
아니, 이게 뭐야?
할게요 저. 뺄게 그냥 안전하게 했어 안전하게 했어.
어, 어, 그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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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저 사람 또 끝났어.
빽빽빽빽빽. 어, 맞아?
어? 어 뭐야 뭐야.
아칼리 씨 그 너무 좋아요 그런 거.
아, 너무 꼴박혀서 살릴 수가 없었습니다.
예, 욕먹으러 갈게요. 욕먹으러 갈게요, 이거.
인정.
미안합니다.
미드는 또 그런 흉복함 가지고 있어야 돼.
어. 미드 먹는 척 하면서 여기서 가자.
즐겨 오히려.
여기?
어, 가자.
어, 갈만하다. 이건 진짜 갈만하다.
나이스. 아 까비.
또.
이즈, 이즈, 이즈 생각해, 이즈 생각해.
너무 좋아, 너무 가, 너무 좋아.
제이스 먼저, 제이스 먼저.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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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
제이스 컷, 어, 어.
이즈, 이즈, 이즈.
자, 에어본 뛰었습니다.
아, 나 죽겠다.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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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천천히. 잠깐만, 모르가나 좀 피하고.
오케이, 모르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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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가나.
베인 힐 줄게.
도망가.
혹시 나 살려줄.
빼 빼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아니다, 빼자, 빼자, 빼자. 아, 안 되겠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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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두 명. 나 지금 극한까지 피지컬 올라가고 있어 계속.
미쳤음, 미쳤음.
오케이, 좋아. 좋아.
엄청 튼튼하고.
자, 연기 중.
또 들어오는 거 조심해.
들어오는 거 내가
나이스.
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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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힐로 하고.
아니,
오케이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갈 거니?
건방지네.
들어갈 거니?
들어오는 거 모르가 잡을 수 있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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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자, 거기.
안 돼, 안 돼.
모르가 잡을 수 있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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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우리 집 깨져요. 우리 집 깨져요. 여러분들, 우리
어, 우리 집 깨져?
우리
집을 보세요, 여러분들.
알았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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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우리 팀 야
야, 이거 어벤져스! Assemble!
우리 집 깨져요.
아!
뭐해? 아이고!
오케이.
아니, 뭐야, 뭐 하냐고!
아이, 미안, 미안.
아,
제일 안 좋은 게 잘하고 돈 짓는 거랬잖아.
어, 맞아, 맞아.
<laughs>
아,
근데,
아.
나도 모르겠다.
끝까지.
궁금한 거 하나 있어. 뭐냐면 계속해서 아칼리 그렇게 해줘라는 게 진짜 그렇게 하라는 거야?
어.
아니면 뭐 하지 말라는 거야? 나 그 부분이 좀 궁금해. 너 진짜 하라는 거야? 하지 말라고.
보해야, 힘내.
나, 나 솔직하게 그 돌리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어서 그래. 뭔 뜻? 나 착각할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아칼리님이 계속 본능적이어가지고 그런 플레이 계속하면은 더 좋은, 좋은 플레이가 완성되지 않을까.
보해야 외눈박이 마을에선 두눈박이.
약간 담원식.
음.
어쩐지.
아 방금 너 계속 그렇다는 거 증명이었어?
재밌게 했다, 재밌게 했다. 예.
<laughs>
잠깐만.
<laughs>